지금 증거라고는 고문에서 받아낸 자술서밖에 없지요?
지금 변호인은 억지 유도신문을 하고 있습니다.
변호인! 증거라고는 자술서밖에 없는 거지요.
저 빨갱이들이 얼마나 지독한데 증거를 남기겠습니까? 그리고 사상범들이 물증이 어디 있습니까? 국보법 사범들은 자백에 포커스를 맞추고 수사를 하는 겁니다.
증인, 자꾸 국보법 국보법 하는데 헌법 제십일 조 육 항, 형사소송법 제삼백십 조에 의하면 자백만으로는 유죄 입증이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 국보법은 헌법 위에 있고 형사소송법의 대원칙도 무시합니까?
그걸 왜 나한테 그래요? 나는 있는 법 그대로 집행했을 뿐인데.
증인, 피의자가 국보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누가 어떻게 판단합니까?
공안 형사만 십삼 년째입니다. 눈깔 돌리는 것만 봐도 국보법 사건인지 아닌지 알지 그걸 모릅니까?
하, 그래요. 그런 말입니다. 무하마드 알리하고 조지 포먼하고 권투 시합하는데 내가 알리 응원해서 이거 국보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증인, 증인이 우기는 국보법대로라면 김일성이가 알리 응원했다고 증인이 우기면 나 국보법상 이적행위로 잡혀들어가요?
지금 변호인은 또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서 법을 모독하고 북괴 김일성이를 찬양 고무하고 있습니다.
학생과 시민 몇 명이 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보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판단 근거가 뭡니까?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합니다.
국가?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
압니다. 너무 잘 알지요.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라고 탄압하고 짓밟았잖소. 증인이 말한 국가는 이 나라 정권을 강제로 찬탈한 일부 군인들, 그 사람들 아니야!
재판장님, 지금 변호인은 증인을 겁박하고 있습니다.
증인, 진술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가혹행위, 즉 고문이 있었지요.
변호인! 아닙니다.
증인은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고문한 적 없다고!
증인! 피고 몸에 이렇게 타박상 흔적이 이렇게 있는데도 없다고 잡아들기가.
피고가 자해한 거야.
자해! 자해라고! 헛소리 그만하고 진실을 얘기해라. 니는 네가 애국자 같나? 참만해. 니는 애국자가 아니고 죄 없고 선량한 국가를 병들게 하는 벌어지고 군사정권의 하수일 뿐이야. 진실을 얘기해라. 그게 진짜 애국이야.
이 닥쳐 이 빨갱이 새끼야!
재판장님, 지금 변호인은 증인에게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변호인! 한 번만 더 그러면 바로 퇴정이야!
법정 소란죄로 퇴정될 놈들은 저 도원대 불확실들이지 제가 아닙니다.
검찰 측 신문하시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밤을 새서라도 증인 신문하겠습니다. 협박하고 고문해서 고문해서 자술서 받아냈다고 순순히 인정해라.
여기 방청석에서 비속어 쓴 사람들 퇴정시켜! 여기 변호인도 퇴정시켜!
인정해!
검찰 측 신문하시오.
증인은 고문한 사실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증인은 지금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모레 최종 공판합니다.
재판장님! 증인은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